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2024년 7월 31일 최신 업데이트에 따르면 뱅가드가 테슬라 주식을 추가로 매수한 게 확인되었습니다. 뱅가드는 매달 테슬라 주식을 매각하지 않고 꾸준히 매입하고 있는데요. 최근에도 단기 고점을 찍은 이후 하락할 때 매수하였으며 항상 고점을 찍고 난 후에 주가가 하락할 때마다 테슬라 주식을 축적하고 있고요. 참고로 뱅가드는 테슬라에 대해 7.27% 이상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으며 약 2억 2,981만 주를 보유한 최대 기관 투자자입니다. 그들은 최근에도 400만 주 이상을 사들이며 지분을 늘려 테슬라의 방향에 대한 강한 확신을 나타내고 있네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자산 운용사 블랙록도 최근 테슬라의 204만 주를 매입하면서 5.91% 지분을 확보했고 이는 1억 8,818만 주에 해당하며 테슬라에 대한 지속적인 믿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스테이트 스트리트는 214만 주, 캐피탈월드 361만 주 등 기관들의 테슬라 대량 매입이 보여졌고 특히 스테이트 스트리트는 테슬라 주식의 3.42%를 보유하고 있으며 1억 887만 주를 소유하고 있는데요. 그들의 테슬라 투자는 최근에 눈에 띄게 증가했으며 이는 테슬라 잠재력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여기서 투자자분들은 왜 이런 대형 기관들이 테슬라를 꾸준히 매입하고 있을까 생각해 봐야겠죠. 기업의 주가 상승은 테슬라의 사업 모델, 혁신, 미래 수익성과 연관이 있으며 회사는 전기차 대장회사로 자리를 잡았고 독보적인 자율주행 시스템 FSD와 현재 크게 성장 중인 에너지 사업 또한 미래의 엄청난 수익 창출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수익들을 기대하며 많은 기관들은 꾸준히 테슬라에 투자를 하고 있는 것이며 이후에도 계속 비중을 줄이지 않고 늘려 나가는지 체크해 볼 필요가 있고요. 앞으로 여러 대형 기관 중 현재 테슬라를 가장 많이 소유하고 있는 뱅가드의 추가 매수는 계속될 것 같고 다른 빅테크 대비 개인 투자자 비율이 높은 테슬라 주가가 꾸준히 상승하기 위해서는 뱅가드 같은 기관 투자자 비율이 더욱더 늘어나야 보다 안정적인 흐름이 나올 것입니다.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